일본 왕실, 진짜 일본만의 핏줄일까요? 오랜 세월 일본과 한국 모두 공식적으로 꺼내지 않는 금기의 주제, 왕실의 뿌리엔 한반도, 백제의 흔적이 있다. 이런 소문, 진짜 사실일까요? 단순 전설이 아닙니다. 육백육십 년 백제가 신라와 당나라 연합군에 멸망하던 순간 수많은 백제 왕족, 귀족, 기술자, 승려, 장인들이 생존을 위해 일본으로 건너갔습니다. 이들은 전쟁 포로만이 아니라 일본 조정이 직접 요청한 기술자학자도 많았습니다. 왕실과 귀족, 불교 승려, 도공, 목수, 농업 전문가, 의사까지 온갖 계층이 바다를 건너 일본 각지에 정착했습니다. 특히 일본 왕실은 백제계 인재들에게 벼슬 토지관직을 하사하고 혼인까지 맺으면서 자국 귀족으로 적극 흡수했습니다. 그 결과 일본 곳곳에 백제계 성씨와 마을 이름, 백제식 사찰, 도자기, 불상, 건축 양식이 뿌리 내렸고 왕실 문화와 족보에까지 그 흔적이 새겨졌습니다. 실제로 고대 일본 서기 삼국사기에는 백제 왕족이 일본 땅에 들어와 중요한 자리를 차지했다는 기록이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그래도 그냥 옛날 얘기 아니냐? 그런데 왕실이 천년 넘게 쓰는 국화문양, 이 디자인이 부여 고분벽화 백제 금관에서 똑같이 발견된다는 복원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문헌만 있을까요? 천구백구십삼 년 일본 요미우리 신문에서 왕실 고분 구분 발굴 결과 백제 양식 장신구토기 다수 출토, 공식 기사로 발표됐습니다. 이천십사 년 오사카대 미야자키 교수팀은 일본 남부 왕실 가계 일부가 유전자상 한반도 혈통과 직접 연결된다는 논문을 국제학술지 휴먼 제네틱스에 발표했습니다. 이천십칠 년엔 일본 국립역사민속박물관 조사로 왕실 족보 일부가 백제계 성씨와 연결된다는 공식 연구 결과까지 나왔습니다. 남겨진 기록과 유물, 과학적 연구 결과까지 더해 일본 왕실 뿌리에 백제의 흔적이 깊게 남아있다는 점, 이제 더 이상 우연으로만 볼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실제로 이런 자료 하나하나 모으는데 엄청난 시간과 노력이 듭니다. 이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그 한 번이 다음 영상 만드는데 진짜 큰 힘이 됩니다.